오늘 가장 핫한 키워드 뉴스.
우효광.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연예계 핫 이슈 전해드릴게요. 유명 여배우 추자현과 남편 우효광 커플 소식입니다. 먼저 추자현과 우효광은 우리에게 행복한 국제부부라는 이미지를 많이 보여준 셀럽 커플입니다. 그들은 에스비에스 예능 동상이몽 투 너는 내 운명에서 웃음과 행복을 선사해왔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행복한 생활을 보여주는 방영 중 불미스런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우효광은 불륜설에 휩싸인 것이죠. 그는 국민 남편에서 국민 불륜남으로 변했고 한국과 중국에서 모두 큰 비난을 받았습니다. 그 비난의 중심에는 소셜미디어에서 퍼진 한 장의 사진이 있었습니다. 추자현과 우효광은 당시 공식적인 답변은 하지 않고 상황을 지켜보며 시간을 두고 진실을 밝히기로 결정했습니다. 일명 국민 남편 우효광은 최근 방송에서 처음에는 아무 일도 아니라고 생각했다. 인터넷과 에스엔에스에 악의적으로 편집됐고 해명하고 싶었는데 사람들이 믿고 싶지 않아 했다라고 말했습니다. 추자현 역시 이 모든 상황을 바로잡기 위해 과감하게 입을 열었습니다. 그녀는 우린 영상통화를 많이 한다. 저녁에 술자리가 있으면 누구랑 같이 있는지 안다. 나도 그 멤버들과 다 사이가 좋고 이웃이다. 그러다가 한 차에 우르르 몰려타는 찰나에 오해가 될 만한 영상이 보도됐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와중에 그들은 또 다른 어려움에 직면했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그들은 일 년 육 개월 동안 멀리 떨어져 생활해야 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동상이몽투에 다시 나와 힘든 시기를 극복한 그들만의 유쾌한 에피소드를 선사했습니다. 그들의 아들 바다는 엄마에게 한국어 하는 아빠를 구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그에 대한 우효광의 반응은 무엇일까요? 방송에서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다른 재미있는 스토리로 만나요. 내일의 키워드도 궁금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